감사는 훈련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첫 열매와 십일조를 훈련시킨 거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1년에 한 번씩 수장절, 초막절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법을 가르치신 거예요. 어려서부터 하나님께 첫 열매와 십일조 감사를, 물질을 드리는 훈련을 받지 않고 나중에 결혼하면, 자라나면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감사는 훈련이에요. 사도 바울은 나는 모든 상황에서 자족하기를 배웠다. 그런 마음을 훈련시켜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이에요. 이 훈련을 하게 되면 마음이 겸손해지죠. 생각을 하게 되니까 내가 받는 게 당연한 게 아니구나. 하나님 덕분이구나. 그래서 여러분, 감사를 하는 사람은 덕분에라는 말을 자주 한다고 해요. 겸손한 사람. 그 말을 보면 그 사람의 신앙의 성숙의 척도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이 다 성도님 여러분 덕분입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 덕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때문입니다. 십자가 때문입니다. 믿음 때문입니다. 은혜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오직 주의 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세요. 감사를 훈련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어떤 역경에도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큰 뜻을 신뢰하기 때문에. 로마서에서 그의 고백 세 가지가 나오죠. 이 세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바울이 철떡같이 믿고 있는 세 가지 확신이 있어요. 로마서 8장 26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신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저와 여러분에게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다. 이걸 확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유를 다 모르고 이런 영문을 모르는 일을 당할 때도 성령님은 나를 위해서 가장 좋은 뜻대로 날 위해 기도하신다, 중보하신다. 이 확신 속에 그가 확신하는 게 뭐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 믿는 자들은 무슨 일을 하든 무슨 일을 당하든 선으로 하나님께서 일을 바꾸십니다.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러 온 것이라 할지라도, 혹 이 팬데믹 상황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고 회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주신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 악을 돌이켜 선으로 바꾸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를 믿는 자, 주님 안에 구원받은 자에게는 반드시 그렇게 하신다.